안녕하세요. 국승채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피부 고민을 가지고 계신가요? 저는 이 코에 구멍이 뽕뽕뽕 몇 개가 나 있거든요. 어, 안 보인다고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다 보니까 어, 이거 프라이머로 가리거나 컨실러로 가리거나 메이크업을 하면 사실 티가 나지 않게 할 수는 있는데요. 세안하고 나면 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거 보면 속이 너무 상하거든요. 어, 저 어렸을 때 이 블랙헤드가 까만 점이 이렇게 생겼을 때 잘못 짜가지고 구멍이 났던 게 아직까지 있는 거예요. 한 번 열린 구멍은 모공은 사실 이렇게 좁아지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런데 저는 더는 생기진 않아요. 오늘 여러분 저랑 같은 고민이 분명 있으셨을 것 같아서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, 알려드릴 비결이 있습니다. 함께 하실까요?
안녕하세요, 국쌤.
어머, 봉순이. <laughs> 혹시 우리 봉순이도 같은 고민을 갖고 온 건 아닌지. 안녕.
맞아요, 쌤. 저야말로 짜고 뽑고 녹이고 코가 진짜 너덜너덜할 때까지 블랙헤드 없앤다고 정말 노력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이 모양이에요.
그럼 하나만 좀 물어보자. 봉순이 너는 그래, 잠은 좀 잘 자니?
아니요. 영화도 보고 핸드폰도 보고, 아유, 자는 것보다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.
우리가 사실 피부 고민이라고 생각하는 것들, 다크서클이라거나 뭐 다크닝한 기미 주근깨, 그리고 어, 우리 봉순이처럼 여드름 피부? 예민하게 이렇게 뭔가가 생기는 것 같은 경우, 뾰루지 같은 건 다 수면 부족에서 오는 게 가장 크거든.
헐, 그럼 코 위에 나는 이 까만 피지도 수면 부족 때문이라고요?
당연하지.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절대 피부는 완벽하게 좋아질 수 없어. 우리가 수면이 부족해서 피곤해지게 되면 모공이 열리게 되고 그 안에 피지가 생성되고 그리고 까만 점으로 찍은 것처럼 블랙헤드가 생기는 거거든.
그러게요. 저도 그래서 고민이에요, 국쌤. 그럼 빨리 피지 없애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그럼 오늘 오일 하나로 블랙헤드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한번 잘 보고 따라 해보렴.
네, 쌤. 저는 코팩처럼 붙였다 떼는 걸 많이 쓰는데요. 광고처럼 잘 빠지지도 않고 하고 나면 각질만 올라오고 또 바로 다시 생기더라고요.
맞아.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지? 근데 아무리 내가 좋은 방법을 알려준다고 해도 피부관리라는 게 꾸준하지 않으면 절대 효과가 없다는 것도 명심해야 해.
네, 쌤. 꾸준한 관리가 필수라는 거죠? <laughs> 네, 알겠어요.
그럼 한번 시작해볼까?
가장 먼저 우리가 모공을 열어주는 걸 한다고 스팀 타월을 따끈하게 데워서 대는 경우가 있는데 나는 그거 절대 반대야. 왜냐하면 모공이 그럼 힘이 없어져서 지 스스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걸 없애주거든.
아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봉순이 너는 세안할 때 뭘 쓰니? 보통 클렌징 오일을 나는 쓰는데 어, 시중에 이 블랙헤드 전용 오일이 나와 있기도 해. 그런데 굳이 그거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어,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는 정도의 오일이라고 하면 충분히 효과가 있으니까 쓰고 계시는 그런 오일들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즘 내가 쓰고 있는 건 바로 요 그냥 홈쇼핑에서 파는 클렌징 오일을 쓰는데 메이크업이 상당히 잘 지워져. 만약에 본인이 메이크업을 하지 않는데 전체적으로 바를 것까지는 없고, 어, 코에 있는 피지만 뽑고 싶다, 그것만 관리하고 싶다 싶으면 요 오일을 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여기 부분만, 음, 많이 바르면 될 것 같아. 듬뿍 발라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피지가 빠지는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지.
오, 마사지를 해요?
그리고 나서 그래도 이게 기름기니까 가볍게 물세안을 해주는 게 좋겠지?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바로 폼클렌징이야. 이 폼클렌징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폼클렌징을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거품을 내가지고 거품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모공 브러쉬로, 어, 그 모공 피지를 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. 맞다. 옛날에는 요런 에그 비누가 이 모공 관리로 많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왜 거품이 머랭 거품처럼 굉장히 잘 났었잖아요. 요런 거 우리 왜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거품을 내면 훨씬 더 거품이 많이 났는데, 아, 뭐 폼클렌징제도 괜찮고 가지고 계신 비누도 괜찮고 어쨌든 거품을 많이 내서 많은 거품을 그 위에 코 위에 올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거품을 많이 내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혹시나 좀 귀찮거나 또 효과적인 케어를 하고 싶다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어. 바로 이게 뭐냐면 아예 머랭 폼이 나오거든. 그래서 짜기만 하면 그냥 거품이 이렇게 나와. 자, 보여줄게. 요걸 그대로 코에 올리면 훨씬 더 거품 만드는 수고는 없어서 좋겠지. 그리고 여기에, 어, 여러분 저는 이렇게 진동으로 갖고 있습니다만 아무 모공 브러쉬 상관없습니다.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요. 모공 피지를 뺀다 생각하고, 이거 좀 시끄러워 꺼야 되겠다. 모공 피지를 뺀다 생각하고 골고루 마사지를 해서, 어, 피지를 빼주세요.
그래서 이렇게 닦고 세안을 해줍니다.
아, 쌤, 그럼 이제 끝난 건가요?
아니야, 아직 한 가지가 더 남았는데, 어, 세안을 깨끗이 하고 났으면 스킨을 이런 화장솜에다가 듬뿍 묻혀서 코 옆에 올려주는 거야. 그러면은 하얀 피지 같은 게 조금씩 나오거든. 근데 그거를 이제 성질을 못 이겨서 막 뜯어내게 되지. 그럼 되겠어, 안 되겠어? 안 되겠지. 어, 살살살살 달래듯이 걷어내는데 혹시 잘 안 떼진다 할 때는 손을 쓰지 말고 면봉을 이용해서 살살 걷어내는 거야. 이렇게. 그리고 평소에 하던 대로 스킨케어를 다 해주고 나서 한 가지 꿀팁 하나 줄게. 어, 오일리하지 않고 수분감이 좀 많은 겔 형태가 가장 좋은데 나는, 어, 알로에 겔 추천. 어, 모공에 굉장히 좋거든요. 자, 요거를 듬뿍 코 위에다가 마지막에 올려주기. 사람마다 전부 다르겠지만 내가 피지가 좀 올라온다 싶을 때마다 이렇게 케어해주게 되면 어느샌가, 어, 블랙헤드 고민은 아예 없어지게 될 거야.
저도 없어지겠죠?
그래 그래. 어, 이미 생겨버린 모공을 줄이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앞으로 봉순이 너도 더는 모공 때문에 블랙헤드 때문에 고민할 일은 없을 거라고 자신해. 여러분, 여러분 코는 안녕하신가요? 어, 저도 이 방법을, 어, 이렇게 피지가 올라온다 싶을 때마다 관리를 해줬더니 뭐 그 뒤로는 사실 모공이 더 넓어져서 고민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, 어, 오늘 방법 그대로 실천해 보시고요. 그리고 뭐 굳이 제가 추천했던 거 아니어도 평소에 쓰시던 그대로 사용해서 꾸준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어제도 너무나 예쁘고 오늘도 너무나 예쁘셨겠지만 내일은 더 예뻐지실 거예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같이 인사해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